하루하루 보람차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네, 이천이십 년 새해에는 모두에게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마지막 축하 공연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트의 전성기를 이끌고 있습니다. 트로트 전성기를 이끌고 있는 주인공 송가인 씨의 무대를 함께 해주셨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물고기 물고기 당신은 당신은 모습 몰라봤어. 어린 욕으로 어려웠다. 정이 들었어. 동생의 기름과 무엇을 모르지. 당신은 그 목소리 얼마나 무섭냐고 했어. 십 년이라도 백 년이라도 부디 살아만 돌아오는데. 그리가 잠들고 기나긴 당신은 네.
네, 네, 네.
네, 분위기가 정말 뜨거워지는 오셨으니까
네.
네.
시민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전국으로 탑 찍으러 다니고 있는 송가인이여라!
만인의 사랑을 받고 있는 만인돌, 이렇게 세대와 지역을 통합하는 만인돌의 그 인기 비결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직접.
인기 비결이요?
네.
네.
어, 진심을 다해서 노래하는 거, 네. 그것뿐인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이게 바로 정답 아닐까요?
<laughs>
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사랑해주시고 멋진 무대를 보여주고 계신데 얼마 전에 단독 콘서트도 잘 끝나시고 투어 콘서트도 잘 끝나시고 근데 이제는 또 전국 콘서트가 남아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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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건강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잘 관리하고 계신 거죠?
어, 어, 건강관리는요, 저희 팬 여러분들의 사랑을 먹고 자라서 그런지 힘들어도 힘이 나더라고요. 네.
네.
우와.
사실 저희가 질문 드릴 게 많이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지금 저희가 계속 질문 드리면 이성을 잃으실 것 같아서 네, 저희가 다음 곡을 청해드리면서 어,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번에 어떤 곡을 선사해 주실 건가요?
자, 또 이번에는 들어보시면 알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제가 또 평택에는 또 오래 오는 것 같은데 평택은 또 저희 큰오빠가 사는 곳이라서 제가 자주 왔었어요. 평택 시내 거기 가고 또 쇼핑하고 평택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또 평택 시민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잘 오셨습니다. 어떻게 즐거우세요?
네!
홍자 언니랑 가인이 보러 오셨어요?
네!
보니까 어떠세요?
좋아요!
좋으세요?
여기까지 오신 분들은 보니까 티비로도 많이 보시고 유튜브 채널도 많이 보신 것 같은데 실물로 보니까 더 이쁘지나? 네! 얼마큼 이뻐요? 정말 여러분들의 사랑을 먹고 자라서 그런지 아주 그냥 이뻐져가지고 큰일이에요. 감사합니다. 정말 여러분들의 사랑, 주신 사랑 잊지 않고 정말 열심히 하는 그런 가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분위기여서 한 곡 더 들려드릴게요. 이번에는 정말 좋았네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다 같이 박수! 객석에 불 좀 켜주세요. 그 사랑이 정말 좋아하는 세월, 그 세월이 한숨도 보이고 불타는 두 가슴에 그 정을 새기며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그때가 좋았네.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평택 시민 여러분 즐거우세요. 다 같이 진짜 원하는 거 얼씨구 좋다. 평택 시민 여러분이 짱이다. 좋습니다. 그 사랑이 정말 좋아하는 이별, 그 이별이 오른쪽도 모르고 그때가 좋았네. 사랑, 그런 사랑이 정말 좋았네. 정말 좋았네. 아이씨가! 감사합니다. 이야, 앵콜이에요? 그렇게 좋으세요? 아니, 우리 여기 앞에 계시는 우리 어머님은 나 보지도 않고 눈만 감고 아유 그냥 저 박수가 이렇게 <laughs> 노래 부르시면서 어머님 이렇게 좋.
이번에는 용도 선생님께 가보겠습니다. 같이 박수! 자, 아이고, 잘한다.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한번 올려내세요. 여자, 여자, 이게 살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니, 이렇게 다 나오셔가지고.
손을 안 놔주시네. 네. 아이고, 누가 보면 저기 유명한 아이돌이 온 줄 알겠어요. 아이고야라. 우리 어머니 아버지 그렇게 좋으세요. 어머니가 무슨 그렇게 좋다고. 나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네. <laughs> 여러분, 준비된 곡은 여기까지예요. 네, 이제 집에 돌아가셔야 됩니다. <laughs> 네, 아유, 네.
자, 여러분 앵콜 듣고 싶죠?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우리 이성을 좀 찾자고요. 자, 이성을 좀 찾, 이성을 좀 찾자고요.
우리 앞에
뒤로, 뒤로.
투표가 있어서 여기 투표가 있어서 어머니 너무 위험해요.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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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자, 거기서 뭐가 되시려고요, 어머니? 들어가세요. 자, 들어가세요. 자, 우리 뒤에서 우리 함께 앵콜곡 원래 예정이 없어요. 앵콜곡 받아들이고 우리 저 송가인 씨가 해드린다니까. 자, 이제 자리를 옮기시고 앉아서, 앉아서 열정적으로. 얼른 들어가, 얼른. 얼른, 얼른, 얼른.
아니,
어, 아니, 또 나오네, 또 나오네, 또 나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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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자, 일단, 저, 여러분, 송가인 씨 빨리 보내드려야 되니까.
네, 어머니 앉아 계세요.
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앉아 계세요. 응.
자,
우리가 할 날이 있어요.
자, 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응.
자, 이 자리에서 지금 나오면 평택경찰서 강력계 경사가 나왔어요. 자, 구조시켜.
네.
송가인 씨에게 박수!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뻐해 주실지 몰랐어요. 와, 진짜 감사합니다. 이 감사한 마음으로 어떻게 다 갚을까요? 네. 이게 오늘 신곡을 안 불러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네. 오늘은 신곡을 못 불러요. 죄송합니다. <laughs> 마지막 곡으로, 네. 아, 감사하셨어요. 아, 예. 예술고등학교 그 앨범을 가져오셨네요. 예. 그런 거는 너무해요. 과거 사진은 보고 싶지 않아요, 아버님. 그치요? 한창 잘할 때라 <laughs> 얼굴이 완성이 안 됐더라고요, 그때는. 그때는 얼굴도 틱 부어가지고, 예. 죄송합니다, 아버지. 그 사진은 혼자 소장용으로, 아버님, 인터넷 올리시면 안 돼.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많은 앵콜을 외쳐주시니까 그냥 갈 수 없겠네요. 그쵸? 그러면 우리 한국인이 가장 신나는 노래, 진도아리랑 보여드리고 인사드릴게요. 괜찮으시겠어요? 다음에 또 평택에 오면 그때 신곡도 부르러 올게요. 또 불러주실 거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진도아리랑 다 같이 함께 즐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신나게 박수! 아리아리랑 이랑 아라리가 나네. 아리랑 아라리가 나네. 우리 많다. 아리아리랑 이랑 아라리가 나네. 아리랑 아라리가 나네. 울다 울다 서자리 떴다대도 울다 나네. 아리아리랑 이랑 아라리가 나네. 아리랑 아라리가 나네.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말씀과 주시고 하시는 일 살되시고 부자가 되소서. 아리아리랑 이랑 아라리가 나네. 아리랑 아라리가 나네. 얼씨구! 좋다! 평택시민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송가인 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제가 아까 저랑, 예? 이제 이성을 찾을 때가 됐잖아요. <laughs> 네, 어, 저희가 나오면 이성을 찾으셔야 돼요. 예, 가수가 나올 때는, 어, 천천히, 지금 모여서 나가지 마시고, 그리고 어, 보니까 음식물을 가지고 들어오신 분이 많습니다.
네, 끝까지. 아우, 네. 네.
이것은 평택대학교 학생들이 사용하는 공간이니까 가지고 오신 쓰레기는 꼭 다시 담아서 가지고 가셔서 집에서 버리시면 되고요.
네, 내일에도 또 학생들이 사용하는 건물로 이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꼭 리플렛 가져오신 거나 쓰레기 가져오신 거 가지고 돌아가셨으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밖에 미끄럽습니다. 뛰지 마시고 어, 나가실 때 안전하게 양보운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제가 주문 게 있어요.
아, 분실물.
보안카드 이현미 씨, 네, 이현미 씨, 어,
네.